이번 영상에서는 셔플 스텝에서 jumping heel이라는 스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핑힐 스텝은요, 일단 V 스텝을 먼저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발을 뛰면서 양옆으로 몸을 이동시키면서, 중심을 이동시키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하실 때는 jumping을 하지 마시고요. 그대로 그냥 오른쪽으로 V를 먼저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A자 들어와야 되잖아요. 들어오는 거 될 때 이때 왼발을 들어줍니다. 그래서 1, 2를 연습해 주세요. 1, 2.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반대쪽으로 또 1, 그리고 A자로 들어올 때 1, 2 들어주시는 연습. 하나, 둘, 하나, 둘 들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둘이 오른쪽도 했고 왼쪽도 했죠. 자, 그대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자, 오른쪽 하나, 둘. 그리고 왼발을 내려놓음과 동시에 하나가 되죠. V가 됐어요. 둘. 또 V, 그 다음 들어주고 V, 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몸을 down, up, down, up을 넣어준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jumping heel을 멋있게 표현을 하려면 상체를 너무 왔다 갔다 하게 만들지 말고 하체가 왔다 갔다 하게끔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Just like the moon. We were so young, we were so free. Writing our names on every tree. Beauty in chaos, heart so wild. The world was ours, we were beguiled.